네, 안녕하세요. 네, SKIA의 대표를 맡고 있는 이종명입니다. 아, 스키아는 어, 의료 영상 씨티 엠알아이 이미지를 어, 입체적으로 만들어서 환자를 마치 투영하듯이 보여주는 이런 증강현실 솔루션을 갖고 있는 어, 의료 영상 증강현실 기업입니다. 의료진들도 사실 이제 수술 전에 정확한 병변의 위치를 찾는 데 있어서 되게 확신을 갖기 어렵습니다. 특히 요즘은 어, 그 병변의 크기가 굉장히 작고 만져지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저희가 운전을 하면서 내비게이션 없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운전을 했지 할 정도로 내비게이션이 어떤 되게 안심을 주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의료, 의료진들한테도 저희 SKIA 제품을 통해서 보다 확신을 갖고 또 수술 시간도 줄일 수 있고 수술 편차도 줄일 수 있는 그런 안전한 의료 환경을 만드는 게 저희 기술의 핵심입니다. 네. 스키아는 기본적으로 SKIA 프로세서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부위별로 SKIA Breast, SKIA Face 이런 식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SKIA 프로세서는 모든 기본적인 씨티 데이터를 가져와서 이 안에서 어떤 병변 정보를 입체적으로 다시 재구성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것을 태블릿 형태로 전달을 해서 수술방에서 환자를 스캐닝해서 그 위에다가 이미지를 정합하는 에이알 기술을 정합하는 이런 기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의 장점은 인체 자체를 인체로 인식을 하고 어, 이 이미지를 정합하기 때문에 하나의 큰 스킨 마커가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키아의 글로벌 어, 진출 전략은요, 해외 현지 파트너사를 찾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도 지금 어, 한 군데하고는 엘엘피를 설립을 했고요. 특히 이제 조인트 벤처 형태로 이제 저희는 어떤 네트워킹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각국마다 의료 환경이 다 다르고 의료 보험도 다르고 제도도 다르고 각 국가마다 어떤 어, 인허가 과정도 또 다 다르고요. 그리고 이제 현지의 의사들, 특히 key opinion leader들이 굉장히 필요한 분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어, 직접 진출하기보다는 현지의 그런 어떤 전문성이 있는 그런 네트워킹이 되는 파트너와 같이 어, 진출하는 거를 지금 모색하고 있습니다. 네. 스키아의 경쟁력은 아무래도 이 혁신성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어떤 아이티 기술이 굉장히 앞서 있고 의료 기술도 굉장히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한국에서 스타트했다는 게 저희한테는 굉장히 되게 좀 천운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융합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이런 혁신적인 의료 서비스가 어, 저희가 이제 글로벌 다녀보면서 느끼지만 어, 굉장히 앞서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세계에 진출했을 때 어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돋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어, 저희 팀원들의 어떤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열정인 것 같습니다. 각자의 분야에서 지금 한 이십 년 정도의 경력을 갖고 있는 어, 의료진 또 이제 컴퓨터에 특화된 어떤 프로그래머들이 모였기 때문에 이런 혁신적인 기술들을 만들 수가 있었고요. 특히 의료 분야에서도 의료 환경을 더 안전하게 하고 어떤 의료진들의 수술 편차 이런 것들을 줄여줄 수 있는 부분에서 이런 인공지능 기술, 에이아이 기술이 어, 좀 획기적으로 어떤 의료 환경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 세상에 변화하는 흐름에 저희 기술이 필요하다고 어, 생각해서 저희도 시작했고 어떤 이목을 어, 집중받고 있습니다. 이번 인베스트 서울을 통해서 Expand North Star 그 전시회에 나갔었는데요. 어, 특히 저희는 이제 중동은 처음이었습니다. 근데 굉장히 많은 어, 파-, 그 잠재적인 파트너들의 어떤 이목을 끌었고요. 어, 갔다 와서도 지금 지속적으로 연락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동 쪽에 어떤 진출하게 될 때는 어, 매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증강현실 기술과 인공지능 기술을 의료 분야에 접목을 시켜서 어, 지금은 이제 수술 planning 단계에서만 접목을 시키지만 향후에는 수술 중간에도 굉장히 유용한, 그래서 의료진도 돕고 더 안전한 의료 환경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의료 쪽으로 다 진출을 해서 어, 어떻게 이런 선도적인 기술로 어, 세계 시장에 진출하는 것이 스키아의 저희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